안녕하세요. 개 아토피 클리닉 TV 박종무수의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시고서 촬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개 아토피 상담을 하다 보면 먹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먹는 것이 아토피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건강한 먹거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셔서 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모시게 된 분은 여기 있다. <laughs> 네. 한국 반려동물 영양연구소 소장님이시다 그 원장님이신 정설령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원장님 간단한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정설령이라고 하고 반려동물 영양과 관련된 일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영양 전문 수의사입니다.
아, 예.
반려동물 영양연구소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영양 전문 동물병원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이 영양연구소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이제 한국 반려동물 영양연구소는 반려동물의 영양과 관련된 그런 연구활동을 하고 있고, 교육활동, 그리고 자연식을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영양제 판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원장님 학교 후배이기도 하고 그래서 옛날부터 어떤 이제 일들을 해왔는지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국내 굴지의 사료회사에 정말 잘 나갔거든요. 그렇게 잘 나가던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현재 반려동물 영양연구소를 차리게 된 이유가 뭘까요?
이 회사와 병원을 차리기 전에 한 15년 정도 제가 사료 또는 이제 영양제, 그래서 이제 반려동물 영양과 관련된 일을 했었어요. 이렇게 하면서 여러 이제 해외 공장도 많이 가보고 교육도 좀 많이 받아보고 그리고 별도로 좀 공부도 좀 해보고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이게 유통을 해야 되는 제품들이고 그리고 사람의 편리성을 생각 안 할 수 없다 보니까 이게 뭔가 제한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랬죠. 그죠. 예, 예. 예.
뭔가 더 할 수 있는 부분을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유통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사람의 편리성을 버리고 진짜 그 음식물에만 좀 집중해가지고 뭔가를 이제 만들어서 보호자분들께, 반려동물에게 제공을 좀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만들어졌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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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기존에 제가 좀 느꼈던 거는 반려동물 영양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많이 이제 전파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좀 사실인 것도 있고 좀 사실이 아닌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바로잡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취지에서 설립을 해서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고 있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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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영양연구소에서 이제 자연식 직접 만들어 판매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이 자연식이 뭐죠?
예. 자연식이다 그러면은 한마디로 이제 신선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사료라는 거는 자연식의 범주 안에 들지 않고 그 가장 큰 이유는 가공 처리를 했기 때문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가공 처리라는 얘기는 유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사멸, 그러니까 멸균 과정을 거쳐야 되고, 그리고 이제 분말화 과정을 이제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음,
알갱이화 하기 위해서는, 사료 알갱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거쳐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예, 예.
그걸 우리가 쉽게 가공 처리 과정이라고 해요.
음,
자연식은 그런 이제 아주 고온에 분말화되는 그런 가공 처리 과정을 거치지 않고 신선한 음식 그대로 좀 섭취하게끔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음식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자연 사료, 보통 이제 사람들이 뭐 수제 사료라고도 하는데, 그런 이제 건강 관련돼서 이제 고민하다 보면 결국 먹거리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되면서 그런 걸 찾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 건강한 사료 아니면 건강한 뭐 자연식 그런 거 갖다가 선택하려고 할 때 보호자분들이 뭘 좀 더 기준으로 해서 선택하면 좋을까요?
네, 좋은 질문인데, 근데 첫 번째, 수제 사료는 대부분 제가 이제 수제 사료라고 돼 있는 거는 자연식은 아니에요.
예. 어, 어, 어.
가공 처리를 다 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어.
근데 홈메이드 사료, 홈메이드 식단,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집에서 만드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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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거는 수제 음식이라고 할 수는 있겠죠.
음, 음,
어찌됐든 사료가 됐든, 자연식이 됐든, 내가 집에서 만들어주는 음식이 됐든, 좋은 건강한 음식이다 그러면 네 가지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음, 어,
첫 번째가 이제 기호성, 두 번째가 흡수율, 세 번째가 영양균형, 네 번째가 원료의 안전성이거든요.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기호성이라든가 흡수율은, 그러니까 기호성은 얼마나 잘 먹느냐는 건데 보면 알죠. 일단 흡수율은 얼마나 잘 싸느냐예요.
그렇죠. 음, 음, 음,
똥을 보면 알아요. 근데 영양균형이라든가 원료의 안전성은 우리가 봐서 잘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장기적으로 급여를 해봐야지 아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좀 중점적으로 둬야 되는 거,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는 얼마나 좋은 원료를 썼느냐, 얼마나 신선하고 오염되지 않은 원료를 썼느냐, 그리고 장기간 급여하더라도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건강상의 문제가 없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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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두 가지를 가장 좀 중요한 요소로 우리가 뽑고 있습니다.
음. 지금 말씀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호자분들한테 많이 이제 질문을 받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그 재료가 정말 괜찮은 재료인지 아닌지 보호자분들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일단 사료 안에 들어간 거면은 육안적으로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검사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유해물질 검사도 해봐야 되고.
응, 예,
근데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간식을 여러 어떤 그 측면으로 검사를 했는데 검사상으로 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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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내가 먹여봐가지고 테스트를 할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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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연식이 요즘에 좀 많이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원료를 그대로 이제 적용해서 급여를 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안전성을 추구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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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런 부분이 참 골라서 구입해서 먹여야 되는 분들은 참 힘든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집에서 직접 이제 자연식을 준비해서 반려견들에게 먹이는 분들도 조금씩 늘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조언을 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집에서 이제 자연식을 만드는 경우에 자연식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요.
예, 예.
그러니까 육류를 익히느냐, 그리고 육류를 익히지 않고 주느냐.
음,
그래서 육류를 익히는 거를 화식 또는 조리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육류를 익히지 않은 거는 생식이라고 또 얘기를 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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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야채류는 다 익혀야 돼요. 그래야지 소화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육류를 만약에 익힌다 그러면은 미생물에 의한 그런 오염이 좀 덜하거든요.
음, 음,
하지만 내가 육류를 익히지 않고 생으로 준다 그러면은 그 미생물의 오염으로부터 좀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위생적인 측면을 굉장히 좀 중요시해야 되는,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예, 예, 어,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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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는 이렇게 장기간 급여하는 경우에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영양 균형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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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장기간 급여할 거라면은 반드시 그 영양 균형에 대한 부분을 좀 잘 고려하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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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좀 많은 공부도 좀 필요하고, 저희도 그거를 위해서 좀 교육 활동도 좀 많이 하고 앞으로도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예, 예, 아, 아, 영양연구소에서요?
그래서 네네네, 그런 이제 교육적인 프로그램도 좀 많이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제가 개 아토피 클리닉 전문 이제 상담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 채널에서 이제 개 아토피와 관련된 정보를 보려고 이제 보신 분들도 많은데, 강아지 아토피와 관련해서 먹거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한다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토피와 관련해서 먹거리, 이제 아토피 범주 안에 음식 식이 알러지가 있는데, 식이 알러지보다 이제 아토피는 환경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고, 어떤 특정 음식물뿐만 아니라 그 접촉하는 모든 그 환경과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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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음식물 중에 예를 들어 가지고 사료의 경우에도 이게 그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아토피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예, 예,
그게 크게는 그 사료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원인이 돼서 우리가 그 단백질원을 좀 회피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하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사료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단백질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보존제라든가 그리고 뭐 화학 물질들, 뭐 이런 사료 첨가제, 그리고 또 이게 작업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유입되는 그런 물질들이 있어요.
네네. 예. 음, 음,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육분의 경우가 좀 대표적인 건데, 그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서 사료의 경우 육분이라고 해서 이 우리가 사람이 먹고 남은 부위를 사료 원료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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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음, 음. 뭐, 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게 그게 뼈, 그러니까 머리, 닭 머리, 닭 다리부터 해가지고 뼈 거기 살코기가 좀 붙어 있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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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처리를 한 다음에 남은 부위를 좀 많이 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우리가 사람이 안 먹는 거다 보니까 좀 비위생적으로 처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다 그렇진 않지만은 이제 그 경우에 예를 들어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아가지고 막 끌고 이렇게 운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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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때 그 과정 속에 들어가는 유입물인 플라스틱에 의해 가지고 아토피가 유발되는 경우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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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의도적이지만은 뭐 혼입된 그런 외적 물질에 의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단백질 원료에 의해서만 유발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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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아토피와 음식을 연관짓는다 그러면은 좀 인공적인 것, 그리고 개가 먹지 말아야 될 어떤 단백질원, 이에 대한 부분이 좀 중점적으로 많이 요즘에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어, 아, 예, 예. 어, 그 아토피와 이제 먹거리와 관련돼서 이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그 아토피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알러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또 많이 하고 그 알러지를 억제하기 위한 가수분해 처방 사료 또 많이 먹이고 있다고 얘기를 듣고 있거든요. 그 가수분해 사료와 알러지 회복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 한번 얘기 좀 들어볼까요?
원장님도 아시겠지만은 그 가수분해 단백질을 쓴 처방 사료를 먹고도 아토피 치유가 안 되는 거 많이 보셨죠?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처방 사료가 작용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어떤 강아지가 닭고기만 먹으면 긁어요. 그런 건 닭고기 알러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닭고기가 안 들어있게 하거나 또는 닭고기라 하더라도 그걸 가수분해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용어로 면역 원성을 갖고 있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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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 단백질원을 짧게 쪼갰을 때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이제 학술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단백질원을 회피하고자 하는 용도일 뿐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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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예. 음, 음, 음,
가수분해 사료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토피의 원인은 그 음식물에만 있지 않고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 요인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료 안에 가수분해된 원료를 썼지만은 보존제라든가 화학 첨가제라든가 또 이제 비의도적으로 첨가된 그런 물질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러게요. 예. 음, 음,
그리고 심하게는 곰팡이 독소 같은 경우도 알러지 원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그런 부분들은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 그 단백질 원에 의해서 유발되는 음식 알러지가 실제 그거에 의해서만 유발되는 건 많지가 않아요. 그건 일본에서의 연구도 보면은 1%도 안 되더라고요.
음,
보니까 피부질환에 1%도 안 되는 게 음식 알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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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큼 음식물 알러지만 국한된 문제는 사실은 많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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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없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보다도 더 뭔가 좀 더 다양한 다른 환경적 문제가 좀 있다는 거고, 그 환경적 문제 안에 음식물에 혼입된 화학물질들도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원장님 말씀은 먹는 것도 원인이 되지만 그 먹는 것 외에 다양한 알러지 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 또한 아토피 원인들 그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하면서 아토피 관리를 해야 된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아, 예. 그럼 이제 그 연구소에 대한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그래서 지금 반려동물 영양연구소에서 제품도 생산해서 판매한다고 그렇게 얘기 들었는데 어떤 제품들이 있죠?
예. 저희가 이제 크게 두 가지 범주인데 하나는 자연식이고 하나는 영양제거든요.
예.
그래서 자연식의 경우는 가장 신선한 원료 식재료라고 이제 저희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닭고기의 경우는 어제 도축된 거를 사용을 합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먹어보니까 훨씬 나아요.
어, 어, 예.
<laughs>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식재료에 대한 신선도에 가장 주안점을 두고 있고 굉장히 신선한 걸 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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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친환경 재료랑 유기농 재료를 쓰고 있고 저희가 직접 이제 보는 거죠.
음, 음, 음,
확인을 해가지고 다 이제 사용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영양 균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장기간 급여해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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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직접 만든 거를 맡겨가지고 그 영양 분석도 같이 실행해서 이제 균형을 좀 확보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위생적인 측면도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 미생물 연구소 실험실하고 그 협약을 맺어가지고 주기적으로 이제 그런 위생 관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영양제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에 했던 질문과 좀 연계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분명히 효과가 있어야 돼요. 여러 학술적 자료를 보면은 그 영양소를 좀 더 먹였을 때, 그러니까 영양제를 먹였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들이 많이 나온다는 그런 학술적 근거들이 많거든요.
음, 음, 예, 예.
근데 실제로 효과를 못 보잖아요.
왜 그럴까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했죠.
음,
봤더니 그 공정 과정의 문제, 그리고 실제 그 영양소를 안 넣어도 되는 법적 문제, 그리고 그 함량의 문제, 그리고 그 영양소의 어떤 그 질적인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이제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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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로 잘 만들면 효과를 보일 수 있겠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에서 영양제를 만들게 됐고, 이거는 뭐 미국 CGMP 공장에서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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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CGMP는 제약시설이에요. 그러니까 C는 커런트의 약자인데 현재라는 뜻이잖아요.
음,
그래서 실시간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어, 어,
공장이. 원료 입고부터 해가지고 출고부터 해서 그 전 과정에서의 굉장히 그 제약 시설을 관리하는 그 수준으로 영양제를 만드는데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떤 어떤 제품이 있어요?
영양제가요.
예, 예. 지금, 음, 음,
이제 항산화 영양소도 있고 오메가3도 있고 그리고 뭐 관절 영양제도 있고요.
음,
지금 앞으로도 계속 출시가 될 것들도 좀 많고, 그래서 실제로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아, 네.
제대로 만들면 보여주거든요.
같은 이제 보면 이제 피부 관련돼서 보면 오메가3 많이 먹잖아요.
예, 예,
그 오메가3도 다 같지는 않다는 그런 얘기잖아요.
다릅니다.
아, 한번 지금 요게 지금 제품 몇 개 갖다가 놓으셨는데 여기서 어떤 거죠?
<laughs> 예. 이건 요거예요, 요거.
아, 오메가3.
예,
아, 이 제품. <laughs> 네. 그리고 영양연구소뿐만 아니라 지금 동물병원도 함께 운영하고 계시는데 동물병원에 지금 어떤 진료하고 계세요?
예, 예. 저는 영양 상담만 하고 있어요.
아, 영양 상담만요?
예. 뭐 제품도 판매 안 하고 있고 엑스레이도 없고요. <laughs> 보셨지만은 다른 치료는 안 하고 있고 그냥 뭐 영양 상담으로만 진행하고 있고, 이제 보호자님들 중에서 직접, 그러니까 건강한 애들은 상담을 안 받고요.
음,
그건 일반 상담은 해드리지만은 영양 상담에 있어가지고 일반적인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것도 있지만은 레시피도 제공을 해드려요.
음, 예, 예, 예. 음, 맞춤 레시피네요?
레시피는 뭐냐면은 네, 그 강아지 또는 고양이에 맞춰가지고 어떤 식재료를 이만큼 넣으시고 급여를 하십시오라고 이제 제가 해드리는 그건데, 그 경우는 이제 아픈 애들만 레시피를 제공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보호자님들께서 집에서 직접 얘에 맞춰가지고 음식물을 통해서 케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 이제 오셔서 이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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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구나. 이 상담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나중에 영상 하단에 그 링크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반려동물 먹거리와 관련돼서 오랫동안 그 직장도 그렇고 또 연구를 해오셨는데 건강한 먹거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한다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laughs> 우선 저도 그렇고 보호자님들 다 그렇고 원장님도 그러시고, 우리 반려동물 이제 개와 고양이를 보면은 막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잖아요.
네, 그렇죠.
되게 바라만 봐도 예쁘고 즐겁고 사랑스럽고, 이렇게 이제 이거를 돈으로 줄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아닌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굉장히 되게 고마운 존재고, 우리가 이제 더불어 살면서 우리 또한 이제 마음의 정화를 얻고 한 번 웃을 거 한 10번 더 웃게 되고, 이제 정말 소중하고 고마운 존재인 거죠.
음, 예, 음, 그죠. 음,
이런 존재들한테 정말 최고의 어떤 수준으로 나도 보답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있어가지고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고, 그 음식에는 적어도 이제 크게 두 가지, 그래서 이제 진정성과 전문성이 뒷받침된 음식을 내가 줘야 되겠다 하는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음식이 지금 회사와 동물병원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저도 많이 깨달은 것도 있고 배우는 것도 있고 한데 앞으로도 더더욱 교육 활동이라든가 연구 활동을 좀 더 많이 해가지고 고마운 반려동물들한테 좀 더 나은 또 먹거리를 좀 제공하고자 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오늘 그 한국반려동물영양연구소 정설령 원장님을 모시고 반려동물의 건강한 먹거리에 대해서 귀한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저희 개아토피 클리닉 TV는 반려동물의 아토피 탈출을 위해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